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신명기 28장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얻게 될 복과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 받게 될 저주에 대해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28장 말씀을 잘 읽어보면 순종해서 얻게 될 복에 대한 언급보다 불순종해서 받게 될 저주에 대한 경고가 더 길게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지요. 복에 대한, 일반적으로 많은 성도님들이 복에 대한 이야기는 좋아하지만 심판과 저주에 대한 이야기를 좋아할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신명기 28장 말씀을 읽다 보면 좀 읽기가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고, 또 우리가 매일매일 매일 성경에서 이 말씀을 묵상할 때 이제 어제 이 말씀을 묵상했을 텐데 이 말씀을 묵상해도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 이 적용하기가 참 어렵게 느껴지셨던 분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어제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듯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그 말씀을 순종하지 않을 때 그들이 받게 될 그 저주에 대해서 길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하심으로 말미암아 이런 저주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지 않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저주, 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시고 벌을 내리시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저주와 벌을 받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미리 경고하시는 것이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경고조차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 담겨 있는 말씀이다. 우리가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도요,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계명과 그 말씀을 지키지 않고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지 않을 때 받게 될 그 벌에 대해서 기록이 되어 있는데 58절 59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8절 59절입니다. 시작. 네가 만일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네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랠 것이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않고 또 하나님 여호와 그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 기록되어 있지요? 재앙과 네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실 것이다. 그러니까 재앙을 내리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그 재앙이 매우 크고 또 오래 지속될 것이고 또 질병을 얻게 될 것이다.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래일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그 이하, 우리 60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과거 애굽 사람들이 겪었던 바로 그 질병, 그 질병을 고스란히 가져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몸에 붙게 할 것이다. 그렇게 이제 말씀하시고요. 또 이 책에 기록되어 있지 않은 재앙까지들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미치게 해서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남은 자가 거의 없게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잘 아는 것처럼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정착을 해서 왕국을 건설하지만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우상 숭배를 하면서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게 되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신명기 말씀에서 경고한 바로 이 일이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에 고스란히 이루어지게 된 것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이 신명기 말씀을 기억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깨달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패망하여서 이방 민족에 의해서 포로 생활을 하게 된 이유는 여호와 하나님에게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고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았기 때문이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신명기서에 말씀하셨던 바로 그 경고, 그 벌을 우리에게 내리신 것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겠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나라를 빼앗기고 패망하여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된 것, 그것은 어느 날 별안간 하루 아침에 일어난 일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기고 우상을 숭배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실 하나님과 조금씩 조금씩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보내셔서 계속해서 경고하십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그 경고를 듣지 않지요. 그렇게 선지자들의 경고를 듣지 않고 하나님과 조금씩 조금씩 멀어지면서 사회는 점점 불의해지고 그렇게 사회가 불안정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그 사회가 붕괴되면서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패망하여 이방 민족에게 그 나라를 빼앗기는 수치를 겪게 되었다는 것이지요. 여기서 우리가 매우 단순해 보이지만 매우 중요한 통찰 한 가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단순해 보이지만 매우 중요한 통찰. 그것이 무엇이냐면 오늘 우리의 삶에 일어난 일, 오늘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은 어제 우리가 심은 씨앗의 열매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은 어제 우리가 뿌린 그 씨앗의 열매, 그 열매를 우리가 오늘 맛보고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건강이 망가질 때, 건강이 상할 때에도요, 사고를 당하는 것이 아닌 이상 하루아침에 건강이 망가지는 것은 아닙니다. 잘못된 습관이 쌓이고 그렇게 잘못된 습관이 쌓이면서 몸이 계속해서 경고를 보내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 몸이 보내는 경고를 무시하고 잘못된 습관을 고치지 않으면 몸이 조금씩 조금씩 망가지다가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상황까지 이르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일들은 어제 우리가 뿌린 씨앗의 결과인 것입니다. 다른 예를 한 번 더 들어볼까요? 어느 날 자녀와의 관계가 깨져버리는 거예요. 자녀가 더 이상 부모의 말을 듣지 않고 자녀가 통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일들이 벌어질 때 부모는 생각하죠. 내가 도대체 뭘 잘못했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가 깨져버리는 것, 그것은 지금 그 부모가 뭐를 잘못해서 자녀와의 관계가 깨진 것이 아니지요. 그동안 계속해서 자녀와 함께 지내면서 신뢰를 쌓아오지 못했기 때문에, 그 자녀와의 신뢰를 쌓아오지 못했기 때문에 그 결과가 오늘 일어난 것입니다.
과거의 자녀와의 관계에 충분히 힘쓰지 못했기 때문에 오늘 자녀와의 관계가 깨져버린 것이지요. 바쁘기도 하고 처리해야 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늘 자녀는 우선순위에서 밀려났고, 그래서 중요한 시기에 자녀와 시간을 보내면서 신뢰를 쌓고 좋은 추억을 쌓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한 일들이 벌어집니다. 사실 그렇게 자녀와 신뢰를 쌓지 못하는 그 시간 동안에도 자녀는 부모에게 계속해서 어떤 식으로든 사인을 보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사인을 무시하죠. 그 사인을 알아듣지 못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관계가 돌이킬 수 없는 상황으로 깨져버리는 그러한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부부 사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부는 사랑해서 결혼을 하죠. 하지만 사랑을 해서 결혼을 한다고 해서 부부 사이가 저절로 유지되는 것은 아닙니다. 부부 관계가 잘 유지되기 위해서는 서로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에리히 프롬이라는 심리학자가 사랑의 기술이라는 책을 썼는데, 이 사랑의 기술이라고 할 때 이 기술은 아트, 예술이라는 것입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그냥 저절로 감정에 의해서 형성되는 것이 아니라 기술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노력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서로 함께 하면서 서로의 이야기를 듣고 서로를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서로를 배려해야 합니다. 그러한 삶의 모습들이 쌓여서 관계가 좋아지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에 오늘 내가 부부 사이에 서로 신뢰가 없고 관계가 깨져버렸다고 한다면 그것은 지금까지 서로 노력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까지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서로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이해하려고 하는 그 노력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렇게 서로 사랑을 하는 그 노력을 하지 않고 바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서로의 마음에 관심을 두지 못할 때 서로가 서로에게 사인을 보냅니다. 그리고 삶 속에서 서로의 부부의 관계가 소원해지고 있다는 사인이 계속해서 울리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것조차 듣지 못하지요. 그때 결국 어느 임계점을 넘어가면 부부 사이가 깨져버리고 서로에 대한 신뢰가 완전히 깨져버리는 것이지요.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나의 삶은 어제 내가 선택해서 뿌린 씨앗의 열매라고 한다면 오늘 나의 삶을 당장 바꾸기는 어렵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뿌렸던 그 씨앗이 오늘 열매를 맺은 거기 때문에 오늘 나의 삶을 당장 바꾸기는 어려워요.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최선의 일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내일의 나를 바꾸기 위해서 오늘 최선의 씨앗을 뿌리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최선의 씨앗을 뿌린다고 해서 오늘 나의 삶이 당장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오늘 내가 나의 삶에 최선의 씨앗을 뿌릴 때 뭐가 바뀌죠? 내일의 내가 바뀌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일의 나를 바라보면서 오늘 최선의 씨앗을 뿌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126편 5절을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왜 눈물을 흘리면서 씨를 뿌릴까요? 씨를 뿌리는데 왜 눈물을 흘리면서 씨를 뿌릴까요? 어제 씨를 뿌려두지 못했나 봐요, 작년에. 그러니까 오늘 먹을 열매가 없어요. 배가 고픕니다. 그래서 당장 이 씨라도 먹고 싶은데 이걸 먹으면 먹지 않고 눈물을 흘리면서 내일을 위해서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내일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씨를 뿌릴 때 미래에 기쁨으로 그 단을 거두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지요. 내일의 나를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그 내일의 나를 바라보면서 오늘 내가 씨앗을 뿌리는 것, 눈물을 흘리면서라도 씨앗을 뿌리는 것, 사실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오늘 당장 나의 삶이 뭔가 바뀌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최선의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미래의 나의 삶을 회복시켜 주시고 미래의 나의 삶에 다시 은혜를 내려주실 것이다. 이것을 바라보면서 오늘 하루하루를 신실하게 살아가는 것, 바로 이것이 믿음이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갔을 때 그들이 해야 할 최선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믿으면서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일들을 신뢰하면서 믿으면서 오늘 내가 포로의 상황에 있다고 할지라도 이 포로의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아울러 또 한 가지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우리가 오늘 그렇게 씨를 뿌리지 않을 때 우리의 삶에는 여러 가지 경고의 사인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사인을 보내십니다. 경고를 하시는 거예요. 어느 날 하루 아침에 재앙이 갑자기 들이닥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하나님은 사인을 보내십니다. 그때 우리는 깨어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사인을 분별하고 그것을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선지자를 보내시잖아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하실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서 그 선지자를 통해서 경고하지 않습니까? 한 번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경고의 사인을 보내주고 계셨던 것이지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경고의 사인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냥 넘어갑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그들의 심령이 잠들어 있기 때문에. 잠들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그 사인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깨어 있어라. 너희가 저기 그 천지의 그 날씨는 분별하면서 이 시대의 징조를 읽지는 못하느냐. 늘 깨어 있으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 계속해서 사인을 보내주실 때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깨어서 분별하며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의 삶을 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로 다시 재정비해 나가야 한다는 것이지요. 우리가 매일매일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이유, 왜 기도합니까? 우리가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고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고 해서 오늘 당장 우리의 삶에 뭔가 큰 변화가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우리의 영혼을 깨우는 거예요. 그리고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사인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인에 귀를 기울이면서 우리의 삶의 방향, 우리의 삶의 그 목적, 목표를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로 새롭게 조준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로 새롭게 조준해 나가면서 오늘 하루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말씀에 따라서 믿음의 씨앗을 뿌릴 때 내일의 우리의 삶이 변화된다. 그래서 우리가 그 소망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가 깨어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사인을 들을 수 있는 영적인 귀, 그 사인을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당장 나의 삶이 변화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낙심하거나 시험에 들지 않고 내일의 나의 삶을 바라보면서 오늘 하루하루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믿음의 씨를 뿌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